지난밤 대한민국 음악 역사에 길이 남을 전율적인 순간이 펼쳐졌다. 전설 이미자와 열한 살 천재 소녀 가수 빈예서가 무대 위에서 환상적인 듀엣을 선보인 영상이 공개된 지 단 하루 만에 유튜브 조회수가 무려 백만 뷰를 돌파하는 초유의 기록을 세웠다. 이 기적 같은 현상에 현장의 분위기는 이미 폭발 직전이었다. 시청자들은 물론이고 방송 관계자, 음악평론가들까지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며 이것이 바로 세대를 초월한 진정한 음악의 마법이라 극찬을 쏟아냈다. 여의도 케이비 공개홀 스튜디오에서는 촬영 전부터 긴장감이 감돌았다. 무대 감독은 리허설 시간을 십오 분으로 단호히 제한했지만 스태프들의 얼굴은 굳어 있었고 조명 엔지니어조차 빛이 설렌다는 농담을 던질 만큼 현장의 공기는 묘하게 달아올랐다. 그리고 마침내 저녁 여덟 시 생방송에서 모든 것이 밝혀졌다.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이미자가 무대에 올라 동백 아가씨를 부르는 그 순간 어린 빈예서가 조심스레 등장해 손을 맞잡았다. 그 장면은 시간마저 멈춘 듯 전 세대를 아우르는 한편의 영화 같은 순간이었다. 특히 리허설 내내 초조했던 두 사람의 눈빛이 노랫말이 흐를 때마다 온기로 채워지는 모습은 보는 이들의 심장을 두드렸다. 현악기와 장구가 어우러진 배경음악, 그리고 두 목소리가 세포 하나하나를 울리는 화학 반응은 그 어떤 무대에서도 느낄 수 없었던 기적이었다. 엠씨 김동건은 모니터 앞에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고 사십 년 넘게 진행해온 가요 무대 역사상 처음 보는 광경이라며 경외감을 감추지 못했다. 무대가 끝나자 정적이 흘렀고 이어 객석은 폭발적인 박수갈채와 스탠딩 오베이션으로 가득 찼다. 한 중년 여성 관객은 눈물을 훔치며 우리 엄마가 즐겨 부르던 노래를 손녀와 함께 들을 수 있다니 라며 감격을 전했다. 이 감동적인 순간을 엠씨 김동건은 놓치지 않았다. 그는 무대 중앙에 두 사람을 초대하며 오늘의 가요 무대 주인공은 베테랑도 전설도 아닌 바로 너, 빈예서였다 라며 뜻밖의 축복을 전했다. 그리고 바로 그 자리에서 오백만 원 상당의 스위스 명품 시계를 꺼내 빈예서의 손목에 직접 채워주는 깜짝 선물이 이어졌다. 연습보다 시간을 더 사랑하라는 제작진의 메시지가 담긴 이 시계는 단순한 시간이 아닌 순간을 기록하는 상징이었다. 빈예서는 눈가에 촉촉한 눈물을 머금고는 두 손으로 시계를 감싸 안으며 이 시간을 노래로 돌려드리겠다는 약속을 했다. 이 영상은 유튜브에 업로드된 지 삼 분 만에 조회수가 수십만을 기록했고 삼십 분 만에 오십만 뷰를 돌파하더니 자정 전에는 백만 뷰를 넘기는 경이로운 속도를 자랑했다. 댓글은 감탄과 찬사로 도배되었고 역사책 속 목소리와 교과서에 실릴 목소리가 만났다. 리메이크가 아니라 시간 여행이다라는 극찬들이 줄을 이었다. 해외 팬들의 반응도 폭발적이었다.
필리핀 팬들은 한국 트로트가 이렇게 우아한 장르였는지 몰랐다고 고백했고, 일본에서는 이미자의 음색이 육십 년 세월을 뛰어넘어 현재형으로 되살아났다고 감탄했다. 이 영상이 퍼진 지 단 여섯 시간 만에 빈예서 관련 검색량이 전날 대비 사천이백 퍼센트나 급증했고, 스위스 명품 시계 브랜드 공식 계정까지 이 기적적인 순간을 공유하며 이 시계는 시간을 넘는 순간을 기록한다는 메시지를 남겼다. 국내 음원 플랫폼 멜론에서는 동백 아가씨 라이브 버전이 단시간 내에 실시간 차트 일 위를 차지했고, 방송국이 편집한 라이브 음원은 공개 열두 시간 만에 오십만 스트리밍을 돌파했다. 무엇보다 눈에 띄는 점은 십 대 젊은 층이 주로 사용하는 쇼트폼 플랫폼에서 무려 팔천 건 이상의 커버 영상이 올라오며 세대 간의 경계를 허무는 놀라운 반향을 일으킨 것이다. 빨간 동백꽃을 머리에 꽂고 립싱크하는 소녀들의 영상이 줄을 잇는 모습은 이 기적적인 무대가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문화적 현상임을 증명한다. 다음 날 오전 케이비에스 로비는 시청자 참여 신청서가 폭주해 서버가 마비되는 사상 초유의 해프닝을 겪었다. 평소 하루 삼백 건 정도의 신청서가 만 이천 건을 넘어서는 기록을 세우며 예서 키즈 현상이라는 신조어까지 탄생했다. 이미자는 언론 인터뷰 요청이 쇄도했지만 우리 예서가 노래로 모두에게 답할 것이라며 말을 아꼈다. 이 놀라운 현상은 단지 시작에 불과하다. 가요 무대 제작진은 동백소풍이라는 제목의 특별 편곡을 준비 중이며 칠월 스페셜 무대에서 또 한 번 세상을 놀라게 할 예정이다. 음악평론가들은 이번 무대를 두고 한국 대중음악사가 이처럼 세대와 문화를 완벽하게 중첩시킨 사례는 거의 없다며 이 무대의 가치는 조회수가 아니라 시간이 증명할 것이라 평가했다. 이렇듯 이미자와 빈예서의 듀엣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한 시대를 정의하는 기념비적 사건으로 기록될 것이다. 음악이란 시간과 세대를 뛰어넘는 마법임을 온몸으로 증명한 그날의 무대, 그리고 그 중심에 섰던 어린 소녀 빈예서. 그녀에게 선물된 오백만 원짜리 시계는 단순한 물건이 아니다. 그것은 오늘의 순간, 그리고 앞으로 만들어갈 무한한 가능성의 상징이다. 가요 무대의 역사는 이미 새롭게 쓰여지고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가요 무대의 주인공은 바로 너였다라는 김동건 엠씨의 절절한 외침과 함께 빛나는 빈예서가 있다. 이 기적 같은 순간, 당신은 놓치지 말아야 한다. 또한 빈예서, 그 이름만으로도 이미 전설이 시작되고 있다. 단 열한 살의 나이에 그녀는 단순한 어린 가수가 아니다. 이미 수많은 어른 가수들이 감히 도달하지 못한 경지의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을 지닌 음악계의 괴물이라 불러도 전혀 과장이 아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하늘을 찢고 별들을 흔들며 세상의 모든 감정을 단 한 음절에 담아낸다. 한순간도 방심할 틈 없이 쏟아지는 그 노래의 힘은 마치 천둥이 몰아치는 폭풍처럼 청중들의 가슴을 압도하며 무대를 완전히 지배한다.
비록 어린 나이지만 빈예서가 지닌 음악에 대한 열정과 집념은 무수히 많은 성인 가수들의 그것을 능가한다. 그녀는 매일같이 끝없는 연습을 거듭하며 자신의 한계를 스스로 깨부수고 있다. 그녀가 부르는 동백아가씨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세대와 시간을 관통하는 살아있는 역사이며 음악 그 자체가 되어버렸다. 이미자 선배님과의 듀엣에서 보인 놀라운 호흡과 완벽한 음정은 그녀가 단순히 천재 소녀 가수가 아닌 미래 K-트로트계의 절대적 주인공임을 증명하는 결정적 증거였다. 그녀의 꿈은 단순하다. 나는 한국 트로트를 전 세계에 알리고 싶다. 이 단호한 한마디는 그 어떤 거대 기획사의 화려한 슬로건보다 더 강력하고 명확하다. 그녀가 품은 포부는 단순히 한 시대의 스타를 넘어 세대를 아우르고 국경을 넘는 글로벌 음악 아이콘이 되는 것이다. 이미 세계 곳곳에서 뜨거운 반응을 얻으며 각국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녀는 앞으로 K-트로트라는 장르를 세계 무대에 우뚝 세울 거대한 음악 전사로 자리매김할 준비를 마쳤다. 빈예서가 가진 재능은 단순한 가창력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빛나는 천부적인 카리스마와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산하며 보는 이들의 심장을 두드린다. 때로는 어린 아이 특유의 맑고 청한 고음으로 청중을 매료시키고 때로는 깊고 묵직한 저음으로 마음속 깊은 감성을 자극한다. 이 모든 음역을 자유자재로 오가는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청중들의 영혼을 뒤흔든다. 그렇게 빈예서는 단순한 노래하는 아이가 아니라 세상을 뒤흔들 음악의 혁명가로 거듭나고 있는 것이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이 어린 소녀가 이미 방송계와 음악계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며 빈예서 신드롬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점이다. 그녀가 등장한 이후 국내외 모든 음악 차트가 출렁이고 수많은 방송국과 제작진들은 그녀의 출연을 독점하려 혈안이 되었다. 유튜브와 에스엔에스에서는 그녀의 무대를 따라하는 수천, 수만 개의 커버 영상이 폭발적으로 쏟아져 나오고 있으며 젊은 세대부터 중장년층까지 전 세대가 그녀의 음악에 빠져들고 있다. 단순한 아이돌 팬덤을 넘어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은 이 현상은 어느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초대형 충격이다. 빈예서는 이 모든 관심과 기대에 대해 늘 겸손한 자세를 잃지 않는다. 그녀는 나는 그저 노래를 사랑하는 소녀일 뿐이며 무대 위에서 관객과 소통하는 순간이 가장 행복하다고 고백한다. 하지만 그 말 속에는 어린 나이답지 않은 깊은 사명감과 책임감이 묻어난다. 그녀는 음악을 통해 세상에 위로와 희망을 전하고 사람들의 마음속에 진정한 감동과 추억을 심어주고자 하는 거대한 꿈을 꾸고 있다. 그 꿈은 결코 멀리 있지 않다.
오히려 매일같이 성장하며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 무대 뒤 빈예서의 하루는 상상을 초월하는 고된 노력과 열정의 연속이다. 연습실에서 땀을 흘리며 완벽한 음정과 호흡을 맞추는 모습, 수많은 곡을 분석하고 자기만의 스타일로 재창조하는 끊임없는 연구, 그리고 국내외 팬들과 소통하며 쌓아가는 신뢰와 사랑까지. 그녀가 쏟는 모든 열정은 곧 한국 음악의 미래를 위한 투자이며 그 결과는 벌써부터 눈부시게 빛나고 있다. 뿐만 아니라 빈예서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차세대 문화 아이콘으로서의 역할도 충실히 수행하고 있다. 패션, 라이프 스타일, 사회공헌 활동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영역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젊은 세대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는 등 완벽한 롤모델로 떠오르고 있다. 특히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위치와 책임을 깊이 인식하며 무대를 넘어 사회와 문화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고 있다는 점에서 그녀의 존재감은 단순한 스타를 넘어선 시대의 아이콘 그 자체다. 이렇듯 빈예서는 한편이 동화 같은 어린 소녀가 아니다. 그녀는 대한민국 음악계의 도전장을 내민 초강력 폭풍이며 세대와 국경을 넘나드는 음악혁명가다. 앞으로 그녀가 펼쳐낼 음악 인생은 수많은 기록을 경신하며 전 세계 음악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전무후무한 전설로 남을 것이다. 이미 세상은 빈예서의 목소리에 열광하고 그녀가 써 내려갈 새로운 역사를 숨죽여 기다리고 있다. 세상은 지금 빈예서 시대의 서막을 맞이하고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강렬한 빛을 내뿜으며 무대를 찢어버리는 그녀의 목소리와 끝없는 꿈이 있다. 앞으로 그녀가 걸어갈 길은 험난할지라도 그 길 위에는 수억 명의 팬들이 환호하며 함께할 것이다. 빈예서가 만들어갈 미래, 그 거대한 음악혁명의 시작을 지켜보라. 이것이 바로 진정한 전설의 탄생이다.